오, 근데 야사타미노 마카타마. 어, 네 명 팔 개 아이스 에이지로. 자, 마그마 펀치부터. 어, 패왕색. 저 지금 마그마 마그마로 밀쳐냈고요. 야사타미노 마카타마 라그나로크. 어, 안녕하세요, 페그입니다. 자, 마인크래프트 원피스 모드 붙여볼 상대는요, 바로 얼마 전에 추가된 삼대장 vs 원피스 모드의 가장 센 몹인 카이도우입니다. 과연 삼대장 전원이 카이도우에게 덤비면 누가 이기게 될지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에 써주시면 정말 재밌겠고요. 그럼 바로 삼대장들의 전투력 먼저 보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볼사리노 키자루부터 볼 건데요. 일단 대장답게 큰 체격 보여주고 있고요. 우리 원장 선생님 볼사리노 한번 전투력 측정을 위해 맞붙어볼 상대는요, 바로 아론입니다. 키자루 전투력 보시죠. 바로 빛의 칼로 베어버리는. 어? 야, 레이저, 이거 레이저 쏴서 그냥 죽여버렸네요. 뭐 이렇게 금방 끝난다고? 조금만 더 보죠. 조금만. 아론 여러 마리 꺼내야겠다. 아론 한 세 명. 와, 칼이 엄청 세다, 데미지가. 오, 올라왔어요. 야사타미노 마카타마. 아우, 발차기로 컷. 일단 대장답게 아론은 한 방에 죽여버리네요. 가볍게 제압한 키자루. 자, 다음으로 볼 대장은 바로 쿠잔 아오키지입니다. 이 아오키지의 상대로는 조로를 골라봤습니다. 오, 바로 파르티잔 준비하는 아오키지고요. 오, 데미지 볼까요? 오, 조로 맷집 센데? 오, 타츠마키. 어, 아이스 에이지 썼고요. 건물이 다 얼었습니다 지금. 조로 생각보다 셉니다, 맷집이. 오, 검기. 엠만가요 저거? 오! 오, 이거 좀 비비는데요 조로? 뭐야? 저 조로도 무장색이 있기 때문에 데미지를 줄 수 있거든요? 어, 파르티잔. 오, 비등비등합니다 생각보다. 뭐야, 조로가 이렇게 세? 아이스 에이지. 아, 근데 아이스 에이지가 좀, 오, 구도류! 오! 오, 세거든요 한방. 지금 피가 갑자기 똑같아졌습니다. 뭐야 이거. 아오키지 스킬을 써야 돼요. 아, 그래도 오! 야, 간신히 이기긴 했는데, 오, 조로가 세구나. 네, 해군대장 아오키지 칠 퍼센트 남았네요. 야, 이게 조로도 와노쿠니 때 조로, 이제 폐위감을 쓸 수 있는 조로였기 때문에, 네, 아오키지를 이렇게 압도하네요. 이게 실제 만화에서도 이럴지 좀 궁금하네요. 일단은 상디도 이제 키자루의 레이저를 발로 막아냈었기 때문에 에그헤드에서 조로랑 아오키지랑 붙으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 아오키지 봤습니다. 일단 조로도 지금 원피스 모드에서 상당히 센데, 어, 조로 이겼고요. 일단 다음은 사카즈키 아카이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카이누의 상대는 우리 도넛 에이스 골라봤습니다. 좀 빨리 죽으려나? 일단은 일 대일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자, 에이스. 오, 바로 불주먹 먼저 날리는 에이스고요.
저 대분화 나눠서 쏘는. 어, 어, 그래도 데미지를 입히긴 하네요. 아, 용암주먹. 오, 불기둥. 어, 불기둥 셉니다. 어디 갔죠? 어, 구석에 있습니다. 어, 날라가고 불로. 어, 어, 불, 불기둥이었나요 또? 어, 대염제. 아, 죽었나요? 아, 오, 근데 야, 대염제가 세다. 반피 남았었는데 반피가 더 까였네요. 아니, 뭐야, 에이스 생각보다 센데요? 오, 일단은 아카이누가 이렇게 오, 이십칠 퍼센트까지 깎였습니다, 피가. 아니, 에이스, 오, 아카이누를 빨간 피까지? 이건 몰랐는데? 물론 만화에선 이제 어, 배가 뚫려버렸지만 어, 일단은 모드에서는 생각보다 비었습니다. 대염제가 엄청 센가 보네요. 자, 그러면 이제 카이도우, 카이도우와 이제 삼대장을 붙여볼 건데, 일단은 한 명 한 명씩 붙여보겠습니다. 세 명 한 번에 말고 한 명 한 명 나눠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볼사리노부터. 카이도우가 얼마나 셀지 좀 궁금한데 생각보다 개세거든요, 모드에서. 실제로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바로 키자루. 오, 패왕색 패기? 바로 라그나로크. 그쵸, 이번에 패왕색 연출이 바뀌었는데, 오, 뭐가 발, 발로 레이저 쐈어요, 키자루도. 자, 빛의 칼. 아, 근데 키자루 벌써 반피. 역시 카이도가 셉니다. 라그나로크. 이게 라그나로크 데미지가 엄청 세요. 어, 키자루 생각보다 금방 제압될 것 같습니다. 벌써 빨간 피고, 카이도는 팔십 퍼센트. 오, 근데 야사타미노 마카타마. 아, 못 쓰고 죽었어요. 어, 카이도 피 많고요. 그냥 연달아 붙여볼게요, 일단. 바로 아오키지. 자, 일단 패왕색 또 방출했고, 오, 이번엔 저 얼음새, 얼음새 한번 썼네요. 근데 라그나로크가 너무 아픕니다, 패왕색이랑. 어, 파르티잔? 어, 네 명 팔 개 아이스 에이지로 응수해보지만, 어, 일단 얼, 얼음이 생기네. 아이스 에이지 맞으면 몸에 얼음이 생겨요. 하지만 컷. 아오키즈도 잘렸고요. 또 피 많이 깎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카이누. 이게 사실 해군 최고 전력 아니겠습니까? 오로성 제외하면. 자, 마그마 펀치부터. 어, 패왕색 한 번 더 방출하는 카이도고요. 와, 이거 카이도도 무슨 검기가 나가네? 오, 어, 라그나로크 이거 위험합니다. 오, 아카이누도 뭔 스킬을 썼는데, 와, 근데 너무 센데?
어, 잠깐만, 이거 세 명이 덤벼도 안 되겠는데? 자, 지금 상태에서 세 명 덤벼볼게요. 이거 상, 생각보다 센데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지금 세 명 다 어그로 끌린 것 같고요. 오, 그쵸. 다구렌 장사 없다, 일단은. 오, 아오키지 에임이 좀, 오, 비, 레이저 쐈고요, 키자루. 아오키지 이거 에임이 안 좋아요. 아, 라그나로크! 오, 씨, 아픕니다. 체력 볼게요. 빨간 피. 둘 다 빨간 피. 아오키지가 빨리 와야 돼요, 이거. 좀 해이해져가지고, 이거. 어, 네 명 팔개 갑니다. 오, 근데 이거, 아, 셋 다 맞은 것 같은데요? 어, 일단 아카이누 피했고요. 키자루는 죽은 것 같습니다. 아카이누 어디 갔어? 아카이누 죽었다. 와, 이게 안 되네. 네 명 팔개. 와, 이거 너무 센데요? 아니, 이건 지금 여섯 명을 상대한 거거든요? 해군대장 여섯 명을 상대했는데 한 번에 체력이 아직도 삼백 피? 거의 한 사십 퍼센트 남은 건데요? 아니, 이거 카이도 왜 이렇게 센 거야? 아니, 카이도가 너무 셉니다, 이거. 카이도 누가 이기냐, 이거? 자, 그러면 후지토라랑 센고쿠까지 같이 꺼내볼게요. 일단은 얘도 피 좀 채워주고, 삼 대장이랑 또 신대장인 후지토라랑 원수, 센고쿠까지 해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오 대 일인데요, 오 대 일? 이것도 할 수 있을지. 아, 라그나로크 일단 선빵 치면서 시작하는 카이도우고요. 오, 패왕색? 이거 누구 패왕색이야? 어, 이거 누구 패왕색이지? 빨간색이었는데? 센고쿠가 패왕색이 있나요? 자, 야사타미노 마카타마. 자, 오, 센고쿠가 되게 좋구나. 오, 지금 스킬이 막 난사됩니다. 카이도우 저기까지 날아갔어요. 역시 아카이누가 세긴 하다. 오, 라그나로크. 와, 중앙으로 제대로 들어갔고요. 아카이누 뭐하죠 지금? 아까 주먹 한번 날리더니 고장났나요? 어, 키자루 계속 날려버립니다. 라그나로크? 아, 키자루가 죽은 것 같고요. 아오키지도 피가 없어요. 아, 아오키지 컷. 아, 아카이누 뭐하죠 지금? 아, 패왕색. 자, 후지토라. 아, 스킬 준비했는데 잘렸고요. 아, 센고쿠도 죽었어요. 아카이누 남았는데? 자, 이거 강제로 걸게요. 아카이누 피 많이 남았거든요? 패왕색 방출하는 카이도. 저 날려버리고 스킬을 퍼부어야 됩니다. 저 패왕색. 아우, 참겨. 와, 이게 반피밖에 못 깎는다고? 아, 마그마 펀치. 어, 일단 빗나갔고요. 참격.
어, 용암 소리 보소. 자, 육 탄전. 아, 네 명 팔 개. 어, 네 명 팔 개 개 아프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아니 카이도 너무 센데? 거의 버스터콜 마냥 버스터콜보다 더 센 건데 지금 대장이 다 오는 건데 이게 따로따로 흩어져서 소환해야 되나? 얘만 걸어주면 되겠다. 자, 다굴로 갔고요. 아오키지가 왜 안 와? 오, 아오키지도 맞았다. 됐다 됐다. 지금 다 걸렸습니다. 자, 센고쿠의 패왕색. 자, 지금 마그마 마그마로 밀쳐냈고요. 야사타미노 마카타마. 아, 근데 키자루 죽었어요. 제일 먼저 싸움이 붙었기 때문에. 아, 아 근데 아오키지가 죽었네? 아, 라그나로크 맞은 아카이누. 어, 센고쿠가 그, 그나마 덜 맞았는데. 아이고 아이고, 센고쿠 남았어요. 센고쿠도 세네요, 맷집이. 근데 능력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추가가 안 된 것 같고. 아, 라그나로크? 와, 라그나로크 세다, 씨. 와, 카이도는 이길 수 없네요. 대장이 모여도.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이 정도였어, 카이도? 아니, 루피는 어떻게 잡은 거야? 아, 그럼 마지막으로 카이도한테 킹펀치 한번 날려볼게요. 어, 카이도한테 킹펀치 한번 날려보고, 야, 킹펀치로도 안 죽으면 진짜 인정. 자, 킹펀치 한번 날려보겠습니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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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어, 온다, 온다, 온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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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왔다! 됐다, 됐다. 킹펀치 준비됐고요. 바로 쏴보겠습니다. 카이도에게. 발사! 뒤져라! 오! 아니, 반피나 남았는데요? 이걸 버텼습니다. 아니, 카이도 너무 세잖아. 이거 실제 만화에서는 이, 이 정도는 아닐 것 같은데? 해군대장 세 명이 다굴 치면은 죽을 것 같은데? 말이 안 돼요. 지금 이거 밸런스 패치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와, 일단 카이도의 강력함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오, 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마인크래프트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 아이씨, 괴물이다, 괴물. 카이도 괴물이야.